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오늘 빗썸 거래소와 업비트 거래소의 인튜이션 코인이 신규 상장을 진행, 진행합니다. 시간은 잠시 후 여덟 시로 예정이 되어 있고, 지금 원화마켓에 모두 동시 상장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신규 코인인데 지금, 어, 조금 전 여섯 시에 이 해외 거래소인 맥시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됐습니다. 상장 비밀 지금 영 점 영오 달러에서 일 달러까지 자그마치 천구백 퍼센트, 이십 배나 굉장히 강력한 이 역대급 상장비를 쌓아주었습니다. 자, 지금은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오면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일단 오늘 이 업비트 상장이 될 경우에는 어, 지금 이미 상장빔이 나왔기 때문에 업비트에서는 뭐 시작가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으나 최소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는 무난하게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장빔이 나올 때 우리가 초반에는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 초반에는 강력한 이 변동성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우리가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게 되죠. 고점에 물리게 되면 이거는 신규 코인 같은 경우는 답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 차례 상장빔을 쌓아주고 나서, 어, 좀 진정이 됐을 때 눌림목을 만들어 갈 때 우리가 함께 공략해 나갈 거고요. 자, 최근 우리 업비트 거래소에도 이제 신규 코인들이 많이 상장이 되고 있는데 이 매수 타점들을 좀, 어, 다소 명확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이 볼린저 밴드 그리고 이동 평균선이 골든 크로스를 만드는가, 이 두 가지 지표만 확인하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매수 타점이 명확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좀 초반에만 조심해 주시고 눌림목을 활용해서 안전하게 공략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영상 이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튜이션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영 점 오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어, 현재 전체 물량이 지금 이 네, 일억 칠천구백만 개로, 어, 약 십팔 퍼센트, 전체 비중 대비 십팔 퍼센트 정도 조금, 어, 제한된 물량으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가총액이 천오백억 달러도, 아, 천오백억 원도 지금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굉장히 좀 장단점이 있는데, 자, 우선 고래 세력들이 완전히 장악을 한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크게 나타날 수 있지만, 우리가 자칫 잘못해서 지금 추격 매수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손실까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선 안 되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상장돼 있는 거래소를 보면은 지금 이 메이저 거래소에는 바이낸스 그리고 맥시 거래소만 이제 유일한데, 이, 이 중에서도 바이낸스 알파 같은 경우는 이 정규 거래소가 아닙니다. 어, 정규 거래소 상장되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빗썸과 업비트 상장이 될 경우에 어 이제 추가적으로 바이낸스 정규 거래소에도 이제 수일 안으로 상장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에도 이제 준비되어 있는 이 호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튜이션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인포파이 이제 프로토콜 코인인데, 인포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보와 금융의 합성어입니다. 쉽게 말해서 좋은 정보를 만들고 검증을 하면 보상을 받는 시스템이고, 이 결국 인튜이션은 이 정보와 에이아이 그리고 데이터 금융을 연결하는 새로운 신뢰 프로토콜로 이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프로젝트이고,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어, 필요한 것이 이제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신뢰 가능한 데이터인데, 인튜, 어, 인튜이션이 바로 그 문제를 풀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장기적으로 생태계 성장과 함께 꾸준한 상승 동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또 특이점으로는 어, 최근 우리나라의 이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 한정판에 인튜이션 프로토콜이 탑재됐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클라우드 없이 on device에서만 작동해서 개인 데이터의 완전한 주권을 가능하게 한 부분이고, 어, 또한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웹쓰리 프로토콜이 대기업 스마트폰에 네이티브로 들어간 최초 사례이기 때문에 그 의미가 굉장히 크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덕분에 인튜이션의 전망은 기술적 그리고 산업적으로 모두 주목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 굉장히 무궁무진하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셔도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업비트 상장될 경우에 굉장히 강력한 상장빔이 현재 어, 전망이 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코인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초반 상장빔만 우리가 초반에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되시고, 안정적으로 지금 눌림목을 만들어 갈 때 함께 공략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좀 간략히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최근에 이제 상장됐었던 이 솜니아 코인, 자, 오, 어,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이 상장되고 나서는 강력히 상장비를 쏩니다. 그리고 나서 한 차례 크게 좀 급락을 시키죠. 그러면서 변동성이 잦아들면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갑니다. 그렇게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최근 계속해서 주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인튜이션 코인도 이러한 패턴으로 우리가 저점을 확인하고서 함께 공략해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볼린저 밴드와 이동 평균선까지 함께 어, 우리가 지표를 삼아서 매수 타점 잡아 나갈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통해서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이 모든 부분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